점점 올라가는 수를 오름수라고 한대요. 읽어보면은 그러면 기역에서 두 자리 오름수의 개수 36이냐라고 했거든. 그러면은 0부터 어차피 9까지 사용돼요. 아라비아 숫자가요. 0부터 9까지. 그러면은 오름수니까 기역에서 두 개를 골라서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총 몇 개 중에서?
0개.
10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야 되죠? 두 개를 골라요. 그러면 알아서 뒤에가 더 커지게끔 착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뭔가 빼줘야 되죠. 앞이 0으로 뽑혔을 때 0과 함께할 이 녀석을 뽑아주면 되거든요. 몇 개 올까요? 9개? 그럼 그 9개만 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얼만데?
40,
거기서 9를 빼봐.
36.
네, 그러니까 기역은 어떤 거야? 맞아요. 오름수는 좀 빼줘야 돼. 내림수는 괜찮을 것 같은데. 니은, 네 자리 오름수의 개수와 다섯 자리 오름수의 개수 같냐? 물어봤습니다. 그럼 니은에서 말이야. 네 자리 오름수의 개수를 구할 때는 우리가 점점 커져야 되기 때문에 다 다르니까 10개 중에 몇 개를 골라야 돼요?
9. 10개 중에 4개.
네. 아니요. 네, 오빠 네 자리 오름수입니다. 네 자리 오름수예요. 점점 올라가게끔 잡는 거예요. 그럼 얘는 몇 개 중에 몇 개를 골라야 되는 거죠?
10개 중에 4개.
10개 중에 4개를 고르는데요. 여기서 맨 앞에가 0으로 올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0 빼고 몇 개를 고르는 거죠?
3개.
3개. 몇 개 중에서요? 9개 중에서 3개를 고르는 경우 뭐 하면 되죠?
빼요.
빼면 될 겁니다. 자, 이제 5자리 오름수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갈수록 점점 커져라. 장난하냐? 라고 생각했을 때 얘는 몇 개 중에 몇 개 골라야 되죠?
10개 중에 5개.
몇 개 중에 5개를 고르고요. 네, 빼야 돼요. 뭘 빼야 될까요? 얘가 0으로 시작했을 때 몇 개 중에 몇 개 고르는 거죠?
9개 중에 4개.
9개 중에 4개 고르는 거. 계산을 해봐야 같은지 아닌지를 알 것 같은데요. 자, 10C4는요. 4, 3, 2, 1 4, 2, 8, 3, 3, 9. 얼마야?
210,
210. 자, 210에서 얘 뺄 건데 암산이 안 되네. 987에서 321을 빼. 3, 4. 12에다 7 곱하면은 84. 그럼 얼마니? 126인가? 이럴 것 같아. 10C5는 딱 또 5개라서 계산이 상당히 거시기하네요. 네, 채점해 주시고 7, 6, 5, 4, 3, 2, 1, 3, 2, 6, 5, 2, 1, 2, 4. 되게 정신없이 곱했네. 그러면은 9, 4, 36. 36의 7배. 36의 7배가 7, 6, 42. 7, 3, 21. 252인가? 252에서 뺄게요. 9, 4, 9, 8, 7, 6, 4, 3, 2, 1, 4, 2, 8, 3, 3, 7에 21, 21에 6배, 126. 빼면 또 뭐 나오죠? 126 나오네요. 똑같다는 걸 알 수 있네요. 결과가 같아요. 신기하게도. 이 계산이니까 나머지는 다 차치하고 여기서 계산인데 그 계산을 한 요 값이 신기하게 똑같네요. 얘랑 얘랑 똑같은 것도 아니고 얘랑 얘랑 똑같은 것도 아니거든? 근데 계산이 똑같아요. 지금이요. 답은 126 둘이 우연의 일치겠죠? 자, 이렇게 일단 되고, 그럼 니은도 맞다는 얘기입니다. 니은 맞고, 지금 디귿 세 자리 오름수를 크기 순으로 작은 수부터 나열할 때 그러면 50번째 수는 300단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작은 수부터니까 세 자리 자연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갈수록 커지는데 한번 생각해보면은 1일 때부터 생각해보자. 등수를 매기는 거야. 그래서 30등을, 아, 50등이구나. 50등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A가 1이 쓰이는 경우는 몇 가지일까요? 얘는 몇 개 중에 몇 개 고르면 되죠?
개 중에
9개는 아니겠죠? 1보다 큰 수 중에 골라야 되니까. 0 안 될 거고, 자기 자신 1 안 될 거고. 그럼 몇 개 중에 몇 개 고르면 되죠? 우리 기부수라고 다리를 떨고 있어, 우리 오빠. 와우.
여덟,
그러면 낫겠니? 걔가 지금 붙겠니? 네?
여덟,
8개 중에 2개일 거예요. 1로 시작하는 게, 100으로 시작하는 게 그런데 몇 개야? 28개인가요? 맞죠? 벌써 28명은 제꼈다. 50등만 찾으면 돼. 이제 2로 시작하는 거 생각해봐.
일곱,
200으로 시작하는 거는 7개 중에서 몇 개 고르면 돼요? 2개 고르면 돼요. 얼마예요?
21,
21개. 벌써 몇 명이야 이게?
49.
어머, 끝났다. 그럼 그 다음 거 바로네. 49등까지 그냥 구해버렸어. 100으로 시작하거나 200으로 시작하면은 49등 안에 든다는 거잖아. 그럼 그 다음에 50번째 나오잖아. 떨리지 않나요? 떨립니다. 그럼 제일 작은 수는 뭘까요? 뭐로 시작해? 300하고 그 다음에 40, 그 다음에 5, 얘가 되겠죠. 345. 그래서 60등, 아, 50등이구나. 50등, 50번째 수를 알아냈다. 바로 345입니다. 아이고, 하나 차이가 났네요. 그래서 디귿은 댕드르댕댕댕. 정답은 3번입니다.